남욱이의 웃기는 일상. 빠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이마트 트레이더스에 다녀왔어요. 이마트 트레이더스. 제가 코스트코 하울은 몇 번 했었잖아요. 근데 이마트 트레이더스도 한번 다녀와 달라고 하신 분들이 계셔가지고 어, 영수증이 생각보다 짧네요. <laughs> 이십사만 원 조금 넘게 이십오만 원 정도 구매를 했어요. 제가 이렇게 장을 본 게 처음이라서 눈알이 돌아버렸던 거지. 내가 제정신이 아니었던 거야. 저는 비슷한 곳인 줄 알았어요. 근데 느낌만 비슷하지 그려져 있는 상품이 완전 달랐어요. 그래가지고 코스트코에서 평소에 못 봤던 거를 막 사다 보니까 이십오만 원어치를 사버렸네요. 영수증에 있는 순서대로 한번 제가 꺼내서 뭐를 샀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엘이디 candlelight 오입, 그리고 요거랑 세트로 건전지를 샀어요. 요게 엘이디 candlelight, 그리고 건전지. 이거는 그냥 장식용인데 가격이 되게 저렴해서 샀어요. 칠천사백사십 원. 엄청 싸지 않나요? 이렇게 돼 있는 거고, 밑에 보면은 건전지를 넣을 수가 있어요. 요거 triple A 사이즈로 요거 세 개를 넣어야 되는데, 제가 저희 집 주변에 이마트 트레이더스가 있으면 당연히 이마트 트레이더스를 다녔겠죠. 근데 트레이더스 너무 멀리 있고 코스트코는 또 가까워가지고 심지어. 근데 이마트 트레이더스는 연회비가 없는 게 너무 장점이라서 다음번에 이사를 할 때는 그냥 일산으로 갈까봐. 트레이더스도 있고 코스트코도 있고 이케아도 있고 스타필드 그냥 뭐 음. 아무튼 간에 이거 켜보면 요렇게 진짜 불 켠 것처럼 왔다 갔다 하죠. 빠밤! 그 다음 거는 오뚜기 모짜렐라 치즈가 뭐지? 아! 대박! 이거는 저는 처음 봤어요. 저는 치즈볼 이렇게 해서 파는 거를 처음 알았어요. 나만 처음 알고 있었나? 나만? 대박이지 않아요? 이게 지금 몇 개 들었냐면은 한 사, 한 사십 개 되나? 이게 우리가 치즈볼 시켜 먹으려면은 다섯 개에, 요새는 분식집에도 생겼고 막 치킨집에도 있고 그렇지만은 그래도 한 삼천 원에서 오천 원 줘야 되잖아요. 둘, 셋, 넷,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 사십일, 사십사, 사십오, 마흔다섯 개! 만 삼천구백팔십 원 나누기 사십오 하면은 하나에 삼백십 원. 근데 크기가 조금 작긴 해요. 그래도 세상에 이게 또 에어후라이어에 백팔십 도에 팔 분만 하면 된대요. 나 지금 돌리고 와야겠어. 제가 지금 공복이라서 <laughs> 배가 너무 고프거든요.
근데 이게 겉에 빵가루가 입혀져서 그런지 에어프라이어에 하면은 이게 빵가루의 그 노릇노릇한 색깔은 안 나오고 그냥 허여멀건해요. 그래서 이거 먹을 때는 오일 스프레이를 좀 뿌린다던가 아니면 기름에 튀기는 게 조금 더 맛있을 것 같긴 한데, 치즈볼은 제가 아는 치즈볼이랑 맛이 조금 다르긴 하네요. 이거는 그냥 치즈 스틱을 동그랗게 만든 거? 제가 생각한 치즈볼은 그 약간 뭔가 좀 달달하고, 음, 물론 단맛이 있긴 한데 어, 맛있긴 하다. <laughs> 맛있, 맛있긴 한데 뭘 좀 찍어 먹고 싶은 맛이에요. 아무튼 간에 네 번째 상품은 훈제 메추리알. 짜잔! 이게 서른 팩 들었고요. 한 팩에 세 개씩 있는 것 같아요. 요렇게. 제가 훈제 메추리알 진짜 좋아하거든요. 이게 편의점에서 하나 얼마 하죠? 음! 하나 팔백 원이래요, 편의점에서. 요거랑 똑같은 게. 근데 요거를 트레이더스에서 사면 너무 맛있잖아. 자, 그 다음에는 스트링 치즈. 덴마크 인 포켓 치즈 스물네 개. 요거는 뭐 전자레인지에 돌려 먹어도 맛있고, 이렇게 저렇게 그냥 아무렇게나 뭐 해 먹어도 맛있고. 그 다음에는 장바구니. <laughs> 장, 네, 장바구니 샀고요. 그 다음에 옥수수 수염차. 짜잔! 옥수수 수염차는 근데 제가 코스트코에서도 계속 사 먹었던 것 중에 하나예요. 집에 정수기가 있긴 하지만 제가 맹물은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물 대용으로 옥수수 수염차 아니면 뭐 마테차 무슨 차 무슨 차 이런 거 계속 사 먹는데, 코스트코에서는 원래 이렇게 오백 밀리리터짜리로 안 팔아요. 삼백사십 밀리리터인가 그 조그만한 페트병 있거든요. 그걸로 팔아먹는데 이마트 트레이더스는 오백 밀리리터짜리로 파네요. 근데 뭐 이건 너무나도 사실 다들 잘 아시는 맛이라서. 그 다음에는 아! 대박이야. 여러분 이거 딱 봐도 어떤 건지 감이 오시죠? 사실 이게 예전에 그 한 일 년 넘지 않았나요? 편의점에서 그 세븐일레븐에서만 옛날 자판기 우유 있잖아요. 자판기 우유 종이컵 음료? 뭐라고 해야 되지? 그 종이컵 안에 막 그 가루 있고 그 뜨거운 물만 부어서 먹으면 되는 거 막 그, 그거 뭔지 아시죠?
사실 그거는 종이컵 값이며 뭐 뚜껑 값이며 안에 있는 종이 스틱 값이며 그게 다 포함된 거잖아요. 그래서 나는 이거를 가루만 좀 팔아주길 바랬는데 세상에 있었네? 말랑카우가 인기 많은 이유가 이 맛이라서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아. 그리고 하나에 삼백 원 꼴이에요. 진짜 그때 그 자판기 가격이죠. 자, 그 다음에는 도드람 간장맛 뼈찜. 요거. 이거는 지금 제가 바로 해 먹어 볼게요. 뼈찜을 제가 되게 좋아하는데 감자탕집 이런 데서 시켜 먹으려면 소자가 이만 오천 원 막 그렇게 하잖아요. 오, 그냥 이렇게 들어있네요. 오, 뼈가 생각보다 많아요. 만 원 치고는. 중약불에 뚜껑 덮고 이러고 옆에 놔둘게요. 자, 그 다음에는 바이오더마 스틱. 제가 제일 좋아하는 립밤이에요. 저는 이게 이마트 트레이더스에 들어와 있을 줄은 상상도 못했네. 립밤 귀신 김남욱이 지금까지 써본 립밤 중에 제일 좋은 거. 근데 가격이 너무 싸요. 하나에 사천 원 꼴. 진짜 이것만큼 부드럽고 향이 안 세고 떡지지 않고 잘 안 마르는 게 없어요. 음. 맨날 올리브영에서만 샀지 내가 이거를 이렇게 싼 값에 살 수 있을 줄은 생각도 못했네. 그 다음에는 아이캔디 헤어브러쉬. 이 빗 좋은 거는 다들 알고 계시지 않나요? 요거는 이제 그냥 집에서 쓸 커다란 빗. 그리고 요거는 이제 밖에서 뭐 파우치에 넣고 다닐 거 이렇게 거울도 달려있고 다 썼으면 넣고 뚜껑 닫고. 자, 그 다음에는 버섯 잡채. 이거는 뭐 제가 잡채를 또 좋아하기 때문에. <laughs> 근데 이거는 비비고라서 아마 코스트코에도 있을 거예요. 네 개 들어가 있고, 아, 여기 자세히 보시면 냉동된 당면이랑 위에 요거는 이제 그 잡채 재료들 하고 아마 소스가 하나 들어있겠죠? 그래서 그냥 볶기만 하면 되는 그런 간단한. 자, 그 다음에는 씨제이 계절 어보 바로 먹느니 뭐야?
요새는 통조림으로 되게 잘 나와요. 꼬막도 막 통조림으로 나오고 뭐 장조림이며 뭐며 통조림으로 안 나오는 반찬이 없어요. 이거 괜찮을 것 같아서 한번 사봤어요. 한번, 한번 까볼까요? 하나 이천 몇백 원 꼴? 이거는 하나 이천 몇백 원 하기에는 가격이 그렇게 싸 보이지는 않는데, 음, 딱 진미채 맛에 북어 식감이에요. 맛은 진미채 맛이에요. 어, 맛있다. 자, 그 다음에는 파마산 가루. 파마산 가루는 뭐 언제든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샀고요. 하나 육천 원이에요. 그리고 스리라차 핫칠리 소스. 아, 요것도 진짜 여기저기 활용하기 좋죠. 뭐 찍어 먹을 때도 좋고. 그리고 소머리 국밥. 요거 쿡탐. 쿡탐 요거는 코스트코에도 들어와 있어요. 근데 제가 코스트코에서도 못 봤었거든요. 팔천오백 원 인데 두 개 들어가 있으면 하나 사천 원, 사천 몇백 원이면 사실 레토르트 치고는 조금 가격이 있긴 해요. 맛밤. 맛밤 이거는 여덟 개 들었고 만 사천 원이니까 이천 원 안 되네요. 천 몇백 원. 그리고 비비고 돼지갈비찜. 몇 개 들었니? 네 개, 어, 네 개 들었네요? 만 이천 원에 네 개 들었으면 하나 삼천 원. 싸요. 이건 맛없겠다. 아닌가? 맛있으려나? 여러분, 이, 이 포장 뭔지 아시죠? 오뚜기 함박스테이크, 뭐 오뚜기 뭐 미트볼 요런, 제가 그런 맛을 되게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딱 그 포장에 들었어요. 미래의 김남우가 편집하는, 편집하고 있는 김남우가 이거는 맛이 괜찮았니?
Nope.
자, 그 다음에는 동원 꼬막 간장 비빔. 아, 아, 꼬막 간장 비빔이래요. 세상에. 아, 어? 꼬막과 새송이, 그리고 요거는 간장 양념, 요거는 참기름. <laughs> 미래, 미래에 편집하고 있는 김남우가 이거는 또 어땠니?
Nope.
모든 건 미래의 김남욱에게 한번 맡겨보기로 하고. 고구마 스틱! 요거는 제가 수진이랑 같이 갔었는데 수진이가 제일 좋아하는 게 고구마 스틱이에요. 이게 휴게소 갈 때마다 다른 사람들은 막 소떡소떡 먹고 있을 때 걔는 무조건 고구마 스틱 먹거든요. 근데 휴게소 가격이 삼천오백 원인가 그랬는데 만 천오백 원에 여섯 개 들었으니까 천 원대네요.
훨씬 맛있어요. 자, 그 다음 마지막은 야채 가득 브이 십구. 제가 원래 코스트코에서는 썬업이라는 음료수를 사 먹었어요. 요런 게 있거든요. 지금까지 먹은 썬업만 해도 지금 한 거의 열 박스는 될 텐데, 이마트 트레이더스에는 썬업 말고 딱 요게 있더라고요. 야채 가득 브이 십구. 썬업이 훨씬 맛있어요. 당근 맛이랑 토마토 맛이 너무 많이 나요. 텁텁한 맛이야. 자, 그럼 이제 뼈찜을 한번 먹어볼까요? 음, 맛있겠다. 감자탕 냄새가 나요. 근데 찜치고는 지금 국물이 너무 많은데? 조금 질기긴 한데, 음, 근데 괜찮다. 맛있어요.
지금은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에 또 만나요. 지금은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에 다시 만나요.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